멋쟁이 가지 어디 가니? 햇살 아래 반짝이는 너, 보랏빛 꿈을 꾸는 중이지. 나는야 라자냐 될 거야. 나는야 볶음 될 거야. 나는야 튀김 될 거야. 멋쟁이 가지 나를 봐.
울릉뚱땅.
와, 날씨 좋다.
가지가 진짜 많다. 너, 이거 볼래? 얘가 너무 무거워가지고.
우와.
<laughs>
우와. 아니, 몇 개야, 가지가?
어림잡아도 열 개 넘을 것 같은데?
어, 이게 내년에는 우리 하나만 심어야 될 것 같아.
어,
지금 가지 줄기가 세 개잖아.
응. 가지 진짜 처치곤란이다. 너무 많다.
오늘은 그러면은 가지 파티다. 오늘 하루 종일 가지만 먹자.
아, 점점?
어. <laughs> 자, 오늘 딸게.
어?
그냥 꺾어도 되지 않나? 가위로.
뭐, 편한 걸로?
가위가 더 잘 안 되네. 와, 커. 이거 너무 크지 않아?
어, 진짜 크다.
진짜 팔뚝만 하다가.
시중에 파는 가지 크기가 아니야.
어. 너무 오래 있었나?
근데 얘가 거기에 달려있을 때가 제일 싱싱하잖아.
그치.
근데 이것도 내가 몇 번이고 가지치기를 했거든?
어.
꽃도 몇 번 떼내고? <laughs> 근데도 이렇게 많이 달렸어.
어. 아, 장모님께서 그 뭔가 그때 오셔가지고 잘라주셨잖아.
응, 응.
그 뒤로 엄청 많이 자라는 것 같아. 아, 잠깐만. 와, 근데 이거 오늘 그렇게 먹어도 다 먹을 수 있나?
근데 그 와중에도 작은 가지들 열린 것도 많고 가지 꽃도 있어.
한 번 더 털어야겠네. 가지 장사할까? <laughs>
그거, 이거 볼래? 얘는 너무 무거워가지고 이렇게 처져 있어.
우와.
말 잘 들어. 무거워 보이긴 한데 이 정도 가지 딸려다가 따다가 이거 따기에 좀 미안하지 않아?
근데 그게 원래 시중에 파는 정도잖아.
그치?
아야, 가시가 있어?
가지에 가시 없어.
왜 아팠지? 와, 고추도 빨갛게 익었, 익고, 익어간다.
고추도 하- 요리하려면 한두 개 떼갈까?
빨갛게 익은 거, 익어가는 걸로 딸게.
응?
근데 우리 집 고추가 너무 매워서
응.
세 개만 딸게.
응.
가지볶음에 공심채도 넣을까?
그럴까? <laughs> 도대체 몇 개야? 우리 근데 안 딴 것도 있잖아.
잠깐만. 파도 조금 따자. 파는 왜 이렇게 안 굵어져, 우리 파는?
그건 나도 모르겠어.
파는 꽤 따도 될 것 같아, 오늘.
파가 수요를 못 따라와.
그지?
응.
파는 좀 많이 심어야겠다.
열 개 심었는데. 이 정도면 될까? 더 따?
그래? 이따가 부족하면 또 따지 뭐.
이 공심채도 우리 이번이 세 번째 수확이야.
어, 잘 자란다, 공심채도.
응.
공심채 요 정도 양 적당한 것 같아.
근데 얘는 씨앗부터 키워 먹었다?
아, 진짜?
응. 되게 맛있더라고.
뭔가 아삭하면서도 특유의 향이 있어서.
달아.
맞아.
단맛도 있고.
어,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?
다 따야지. 먼저 먹을 건 줄 알고. 테스트입니다.
이렇게 조그만데 왜 빨개졌지? 따?
응. 됐다. 먹자. 음.
음, 오, 달아. 향긋해.
얘는 왜 이렇게 조그만해? 음.
몇 개 땄는지 한번 보자.
응. 너무 많이 딴 것 같은데?
<laughs> 자, 한번 보자.
응. 공심채
음.
한 개, 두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열 개. 그리고 고추, 파. 원래 이거 대파야. 쪽파 아니고.
아, 진짜? <laughs> 와, 가지 열 개 오늘 다 먹어야 되네.
어. 세 개씩 먹으면 되겠다.
어, 그러네. 도전해보자.
응. 이거를 근데 누구 드리고 싶어도 다들 텃밭에서 키우시니까 선뜻 드리기가 그래.
맞아. 맞아. 없는 걸 좀 드려야 되는데.
응.
자, 오늘 그럼 우리가 다 먹어봅시다. 가보시자고.
농부가 된 기분이야. 들어와.
뭔가 파가 작으니까 끄트머리 하나하나까지 되게 소중하게 닦게 된다. 휙휙 안 버리게 돼. 직접 키워서 그런가? 그리고 나 그거, 그게 진짜 좋아. 우리 진짜 아무것도 안 뿌렸잖아.
어.
그러니까 대충 씻어도 좋아. <laughs> 잠깐만. 와, 너무 많은데, 가지가?
이거 진짜 가지가지 하네.
응?
끝. 뭐야? 일단 다 세척이 끝났고 오늘 첫 번째 가지 음식의 아침은 가지 라자냐를 해볼까 해요. 그래서 냉동 빵들이 있기 때문에 빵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. 얼마나 해야 되지, 아침으로?
세, 두 개?
두 개면 되겠지? 이렇게 큰데 두 개면 하나만 해도 되지 않을까? 두 개?
하나 하고,
조금 작은 거 하나 이렇게 할까?
하나 하고 가지 조금 나눔하자.
어디다?
대웅님 드리자. 대웅님은 밭 없잖아.
아, 맞다. <laughs> 그래. 텃밭 없으신 분들한테 드리면 되겠다. 우선은 하나만 해도 되겠지? 일단 잘라서 보자. 삼 등분 하면 되겠다. 저미는 게 낫겠다. 양파는 많을수록 맛있지. 후추추추추추추추추추추. 생강 진짜 살짝. 됐다. 토마토 소스가 완성됐습니다. 이제 배열만 하고 오븐에다가 치즈를 녹이면 돼요. 먼저 소스 너무 짜면 안 되니까 그리고 무슨 그라나돈가 뭐 그런 치즈 조금 갈아 넣고. 어, 막 그렇게 찢어지지 가지가? 너무 많이 구웠나?
파슬리. 이, 일, 다 됐다. 와우.
맛있겠다.
첫 번째 가지 요리. 우리 빵이랑 같이 먹자. 빵도 한번 데펴줘.
빵이 거의 반년 지났는데 먹을 수 있겠지?
그때 우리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거잖아.
맞아.
자, 먹자.
짠.
바보다.
왜?
완성된 걸 찍었나?
내려놓은 거 찍었잖아. 완성된 건 없다.
나는야 라자냐 될 거야. 가지 가지 가지.
진짜 맛있는데?
나는야
진짜 이번에는?
응.
라자냐 될 거야.
이번엔 안 짜고 진짜 맛있어. 역대급 맛있는데?
두 번 했는데? 두 번 중에 역대급이면 일 등이냐?
응. 응. 내가 먹은 라자냐 중에 제일 맛있어.
어,
네, 대형님.
응.
혹시 가지 드세요?
가지 먹지 안 먹어?
어, 그 저희가 텃밭에서 많이 나와서 지금 가져다 드릴게요. 엄청 많아요.
알았어.
네. <laughs>
어.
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개나 있어 벌써 또.
그 너무 많이 드리면은 처치곤란이니까 두 개만 드리자.
응, 그래. 세 개면은 처치곤란?
응,
그럼 두 개만 드릴까?
응,
큰 거 드리자.
응.
어때?
좋아.
엄청 큰 거. 가자.
봉지에라도 넣어야 되지 않을까?
뭐 바로 앞인데 뭐. 이렇게 들고 가면 되지.
응.
가자. 이것도 가지야?
어, 너무 귀엽다.
우리 가지 쫄겠는데 저 가지는? 근데 우리, 우리 거랑 자라나는 양상이 좀 다르다.
까분다. <laughs> 가지 가지 하네.
가지가지하네.
가지를 주, 드리고 영양제를 받아왔네.
어.
가지와 맞바꾼.
어.
오늘 점심은 제가 합니다. 고춧가루 한 큰술, 설탕 한 큰술, 간장 두 큰술, 이샤. 두반장 두 큰술, 큰술, 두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. 소스를 찹찹찹찹. 저희 집 가지는 다른 집 가지보다 크니까 하나만 해도 될 것 같아요. 듬성듬성.
뭔가 밥 짓는 냄새랑
응.
밥 짓는 소리랑 프라이팬에 볶아지는 소리가 들리니까 좋은데?
응.
느낌이?
신혼같이.
어. 신혼이잖아, 우리.
어제 울릉도 아버지가 주신 거. 부시리 새끼? 그치?
사백이.
사백이 라고 하시던데 어제 손질 내가 다 해놨어.
응.
오늘 구워 먹으려고.
멋쟁이 가지, 멋쟁이 가지, 멋쟁이 가지.
네.
나는야 볶음 될 거야. 가지, 가지, 가지. 나는야 볶음 될 거야.
이쁘다.
가지.
된 것 같아. 됐다.
한 마리씩 구워 원래?
음. 기름, 기름을 충분히 묻히려고.
음. 계피 어디다 넣어?
그냥 여기다가 올려주고.
이렇게?
어, 이렇게.
더 넣어?
됐어.
아, 근데 생선 진짜 맛있게 잘 굽는다. 바삭바삭. 생선 조리학과 나오셨어요?
아니요? 그냥 맛.
기분 좋아한다. 기분 좋아한다. <laughs> 엄청 기분 좋아하네.
아니야. 오, 잘 됐는데?
잘 먹겠습니다.
음.
맛이 어떠시오?
음.
달고 맛있다.
맛있다. 음, 맛있어. 음식
우리 가지가 맛있는 건가?
모르겠어. 양념을 잘한 것 같은데? 맛있다. 이런 거를 안 했어. 우리는 유튜브를 할 자, 자세가 안 돼 있어. 이런 거. 어, 이, 이런.
걔가 메인이 아니라 얘가 메인이잖아.
아, 맞다. 음.
근데 가지도 진짜 맛있고 생선도 진짜 맛있고
음.
이게 바로 자급자족 삶인가?
음.
이건 우리가 자급자족한 건 아니지만.
음. 이제 저녁 시간인데 가지가 아직 네 개 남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위에 손님들도 와 계시고 해서 가지튀김을 어양가지라고 했나?
네.
응, 어양가지를 해서 조금 나눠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손님들 거, 저희 저녁 안주할 거 이렇게 하려고 해요. 일단 가지를 큼지막하게 썰어야 해요.
근데 몇 번 해서 먹어보니까 얇게 썰으면은 오히려 맛이 없더라고요. 어느 정도 겉바속촉? 그러면은 한 저는 이렇게 한 삼각형으로 자르는 편이에요. 가지가 잘리면 약간 밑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소금 조금, 설탕 조금, 수분도 살짝 빼고 밑간을 하는 느낌으로 버무려주는 거예요. 그래서 한 십 분 정도 있으면 되지 않을까? 튀김을 할 때 항상 기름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좀 아까워요. 빠른 시일 내에 재활용하고. 이 정도면 됐나? 더 해야 되나? 너무 많이 드는데 기름? 기름을 온도를 피고 쉐키 쉐키 골고루 묻혀주고 전분물을 만들어 왔어요. 남은 가루로. 오! 오, 올라오네? 딱인가 보다, 온도가. 모르고 튀었는데. 오, 잘 되라. 맛있게 되라. 쉽지 않네. 한번 해보니까 전분은 별론 것 같아서 튀김가루를 살짝 묻혔어요. 다시. 온도 조절이 잘못됐나? 튀김가루만 할걸. 전분을 못 쓰네 내가. 이거 손님 드려야 되는데.
가지튀김 실패?
안 돼.
근데 바삭한데? 전분 자체만으로도?
그래?
응. 바삭하지? 우리 가지 많잖아. 가지 더 없어?
이게 끝이야.
응?
벌써.
진짜?
응. 한번 다시 해볼게.
우리 가지 엄청 많았는데? 손님 쓸 거 한 두 개 정도만. 원래 시장에 파는 정도의 가지가 세 개가 아직 달려있거든? 더 가져올까?
요걸로 한번 살려보고 마지막에 최후의 그걸로 하자.
응.
아, 제발 살아나라. 살아날 수 있을까요? 원하는 색깔이 나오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못 드리겠다. 어떡하지?
우리가 먹기엔 괜찮아?
어, 우리는 뭐
그러면은 급하게
어떡하지? 다시 하기에는 또 그래, 시간이랑.
까나페를 만들어 보자. <laughs> 내가 까나페를 만들게.
아, 이거 저번에는 맛있었는데 오늘 왜 이러지?
전분이 패착인 것 같다. 음, 음, 음.
그지? 안 되겠지. 아, 진짜 힘들게 했는데 <laughs> 진짜 땀 엄청 뻘뻘 흘렸네. 너무 아깝다.
우리가 먹자.
음.
까나페를 빨리 만들어야겠다. 사십 분 만에 드린다고 했는데 한 시간이 흘렀다.
가보자. 마음이 너무 안 좋다.
근데 오늘은
드린다고 했는데 망했어. 어떡하냐. 어, 뭐라고 말씀드리지?
망했다고 말씀드려야지.
식사는 하고 오신 거잖아, 그치?
음, 다행히도.
손 조심해야겠다.
응. 가지튀김이 까나페로 변했네.
응.
아,
아, 진짜?
아이, 감사해라. 사과가 생겼네.
주방이 난장판이 됐어요.
지호의 눈물 같은 땀이 담긴 <laughs> 가지튀김.
어, 뭐야? 어, 짠.
짠. 이게 서울대 입구역에 로향양꼬치라고 어향가지가 엄청 맛있는 집이 있거든. 우리가 그 맛이 그리워서 만든 거잖아.
그치. 어, 심지어 샤워하고 나왔더니 눅눅해졌어. <laughs>
음, 근데 되게 신기한 게 가지에서 물고구마 맛이 나. <laughs>
밟힌 캔 같다.
음, 그러네.
보이나?
아, 그래도 오늘
응.
가지로 하루 살기?
응.
여러 가지로 하루 살기.
여러 가지로 내가 노래도 만들었잖아. 찰떡이야.
오늘의 여러 가지로 하루살이는 여기서 인사를 드릴게요. 안녕.
안녕.
근데 진짜 그런 거 없었어?
응.
좀 질린다?
가지? 응. 좀 더 좋을 것 같아.
생각보다 없었지. 뭔가 여러 가지로 요리를 하니까 같은 요리로 삼시세끼를 먹었으면은 힘들었을 것 같아.
응, 응.